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평준화고 추진 과정에 대해서 많은 간담회도 있었네요. 2018년이었네요. 저기 교육청 일주일 정보농성 할 때가 그때 참 눈보라도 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예, 잘 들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이어서 관계기관 의견 청취가 있겠습니다. 청취 순서는 광주광역시 교육청과 광산구 순으로 하겠습니다. 관계기관에서는 광일고 평준화고 전환에 관한 기관 의견 및 건설적인 제안 등을 참석자들에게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광주광역시 교육청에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저는 광주시교육청에서 예산하고 학생 유초 중고 학생 배치 업무를 맡고 있는 행정예산과장 박준수입니다. 먼저 이 자리를 이렇게 마련해 주신 이우형 의원님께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이 부분 이제 조금 제가 사실은 방금 전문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제가 2018년도에도 이 업무 팀장으로 근무를 했을 때요. 그런 상황을 지금까지 쭉 겪고 한 2년 쉬었다가 다시 이제 과장으로 온 상황이고요. 이제 여러 가지 여건이 있었지만은 다 아시다시피 뭐 학생 수가 너무 감소되는 부분 일정 부분이 첫 번째가 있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싶고요. 또 일정 부분에 감소되지만은 또 광산구만큼은 가장 큰 수완지구가 개발됨으로써 인구가 이쪽으로 이제 많이 유입되는 부분에서 동부에서 또 이쪽으로 광산구로 유입이 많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제 참 어렵습니다. 저희가 이제 단일 학교군이라 보니까 이 요건은 그 학교군에는 요건을 충족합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교장 선생님께서 아마 이 간담회 자리가 첫걸음이라고 생각은 들어지고요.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자리가 첫걸음이라고 또 첫 발을 공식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간담회 그 광일고등학교 이제 내용을 가지고 토론 협의를 한 것은 처음이고 첫 발을 디뎠기 때문에 이제 한 걸음 한 걸음은 <clears throat> 나아가 더 보면 더 나을 거라고 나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여겨지고요. 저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저희 부서에서는 학생 배치 업무를 하고 있는 부분에서 진행하고요. 저희가 또 협업을 하고 있는 부분이 주 업무가 진로진학과에서 담당해서 지금 장학생께서 오셨어요. 그래서 그 사항은 간략하게 말씀드려 주시고.